수첩이 꺾여버렸어. 자, 이렇게 해서 쭉 박았어. 그죠? 박았으면은 얘를 잠깐만요. 끝점을 한번 맞춰봐야 되겠죠. 틀리면은 조금 수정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했을 때 끝부분 얘가 이렇게 두 개가 딱 맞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닫았을 때, 그죠? 이 부분 이렇게 딱 맞아줘야 되겠죠. 조금만 0.2cm 정도만 더 박을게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여기를 끊어줘요. 이렇게. 이젠 끊어도 되겠죠. 왜냐하면 박음선이 있기 때문에 지퍼를 올려도 더 이상 이게 안 뜯어져 나가잖아요. 이렇게 딱 막힘이 있기 때문에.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시접을 여기는 위로 올려요. 위로 올리고, 그죠? 얘를 이렇게 내렸잖아요. 내리고는 여기를 다시 박음선을 살짝 덮으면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를 골선으로 아니면 위에 상침을 하든지 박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여기 앞에 부분 마무리 해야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골선이에요. 여기 이 부분이 골선인데 그 골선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죠? 골선으로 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전체가 맞게끔 접어주고는 어디를 박냐 하면은 이 선을 박아주는데 이 선, 그죠? 어디? 여기와 맞닿아 있는 요 선 박는데 여기보다 0.12 정도만 바깥으로 박아줘요. 너무 딱 맞게 박지 말고요. 살짝만 이렇게 해서 접고는 접어서 그대로 꼭지점. 자, 이 부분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앞부분. 그 다음에 이쪽은 마찬가지 여기도 골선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접었어요. 접고는 얘도 그대로 두고, 자, 편안한 선을 찾아서 그대로 어디 여기를 박으면 되겠죠. 여기를 박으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한 0.1cm 정도만 바깥으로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면 여기도 깔끔하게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는 여기 허리선, 그죠? 여기를 이렇게 해서 박아줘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펴놓고 박으셔도 돼요. 박으려면은 여기는 오버록을 치든지 바이어스를 돌려주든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니면 여기서 꺾어서 이렇게 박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은 어차피 여기를 다 오버록 쳤으니까 여기도 오버록 쳐서 한번 꺾어 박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오버록은 그대로 넣어도 따라서 들어간다 했었잖아. 그래서 그냥